오빠, 오늘은 빨간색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여운아, 너 오늘 빨간 옷에 빨간 귀걸이에 빨간 꽃비니 달았네.
언니, 넌 빨간 옷에 빨간 핀을 달았네.
오빠, 장난감에도 빨간색이 있네. 우리 빨간색 장난감으로 같이 놀자. 오빠, 우리 빨간색으로 그림을 그려보자. 오빠, 우리 지금까지 빨간색으로 놀이해봤는데 다음번엔 종이컵으로 빨간색을 또 배워보자. 오빠, 오늘은 주황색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우와, 여원아, 너 주황 치마 바지 입었네? 여원아, 너 머리핀도 주황색이네?
언니, 넌 머리랑 머리핀이랑 코쟁이 거기하고 있네. 그게 다 주황색이네.
오빠, 오늘은 주황색 장난감으로 놀아볼 거야. 오빠, 오늘은 주황색으로 그림 그려볼 거야.
오늘은 주황색에 대해서 알아봤어. 다음번엔 종이컵으로 알아보자. 오빠, 오늘은 노란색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우와, 여원아, 너 노란 옷에 노란 머리핀과 나비핀을 달았네.
언니는 노란 꽃, 옷이다. 노란 띠를 달았네.
오빠, 오늘은 노란 장난감으로 놀아볼 거야. 오빠, 오늘은 노란색으로 색칠해볼 거야. 오빠, 오늘은 노랑에 대해서 배워봤어. 다음엔 노란 컵으로 공부해보자. 오빠, 오늘은 초록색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우와, 영원아, 너의 옷이 초록색이고 귀걸이도 초록색이고 머리띠 모자도 초록색이네. 완전 멋지다.
언니는 끼랑 머리띠니 이 초록색이니.
오빠, 오늘은 초록색 장난감 가지고 놀 거야. 오빠, 오늘은 초록색으로 색칠해볼 거야.
오빠, 오늘은 초록색을 배워봤어. 다음번엔 초록색 종이컵으로 공부해보자. 오빠, 오늘은 파란색을 배울 거야. 우와, 여원아, 너 파란 옷에 파란 머리띠를 달았네.
언니는 파란 옷에 파란 머리띠를 쓰고 있네.
오빠, 오늘은 파란 블럭으로 갖고 놀 거야. 오빠, 오늘은 파란색으로 색칠을 해볼 거야. <laughs> 오빠, 오늘은 파란색을 배워봤어. 다음번에 파란 종이컵으로 공부해보자. 오빠, 오늘은 마지막 보라색을 배울 거예요. 와, 여원아, 너 귀걸이도 보라색이고 머리띠도 보라색이고 가디건도 보라색이네.
언니, 옷이랑 귀걸이랑 핀이 보라색이네.
오빠, 우리 보라색 장난감으로 놀아볼까?
오빠, 오늘은 보라색으로 색칠해볼 거야. 오빠, 오늘은 보라색을 배워봐서 다음에 보라색 종이컵으로 배워보자.